존경하고 사랑하는 Gangnam 구민 여러분, 개포 일, 이, 사동 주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강남구 의원이라는 막중한 직책을 수행 중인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형곤 의원입니다. 본 의원의 지역구 현안과 관련해서 자유 발언을 진행하겠습니다. 개포동 백사 다시 일 번지 근린공원 원, 즉 일원 터널 옆 한전변전소 뒤 무단경작지 등에 조성될 대모산 힐링숲 조성사업과 관련하여 발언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발표된 대모산 휴양문화공원 문화공간 조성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요약 보고서에서 보면, 어, 이천이십이 년에 실시된 대상지 인근 거주자 및 대모산 이용객을 대상으로 하는 대면 조사에 따르면 숲치유센터 이십이 퍼센트, 식물원 십육 퍼센트, 숲체험 놀이시설 십육 퍼센트 등 오십사 퍼센트 이상이 주로 숲과 식물과 관련된 공원 도입시설을 선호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보고서에서는 해당 공간을 개발할 경우에 서울 도심에서 숲 자원을 이용한 산지형 공원을 조성하고 다양한 연령층이 이용 가능한 것을 주문하고 있으며 자연환경 훼손을 최소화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지형에 순응하는 친환경 숲속 공간 조성 및 보행 동선을 계획할 것을 명시했습니다. 테마숲길로 편백숲, 억새숲, 자작나무숲, 잣나무숲 등을 조성하여 약용식물원 등을 조성해서 약용식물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체험을 통한 힐링 공간 조성 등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에 실시한 Gangnam 힐링숲 조성 이 단계 기본 및 실시 설계 용역 주민 설명에 따르면 해당 지역에 대한 사업, 사업 진행을 주로 Gangnam 힐링 파크 골프장으로 진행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전체 이만 오천 제곱미터 중에서 상당 부분을 십팔 개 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으로 조성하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인근 주민들 상당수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우려하는 주된, 주된 이유는 첫째, 파크 골프장이 들어서면 소위 숲세권이라고 하는 대모산이 가지고 있는 장점 부분 상, 장점 상당 부분이 상실될 우려가 있습니다. 둘째, 산사태 우려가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면 해당 공원 부지는 상당히 급경사 지역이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파크 골프장 특성상 해당 산지 지형을 계단식으로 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빨간 선이 현재의 지형, 즉 기존 지형 모습이고 파란 선이 파크 골프장을 조성할 때의 계획 지형 모습입니다. 안 그래도 급경사 지역이 존재하는데 더 많은 급경사 지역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고 그에 따른 산사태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천십일 년 서초구 우면산 산사태가 재발될까 걱정됩니다. 개포 자이 프레지던스의 사백십 동 길 건너편 계곡은 강남구청이 지정한 산사태 우려구역으로 지정된 구간이라는 제보도 있습니다.
셋째, 공치는 소리로 인한 소음 민원 역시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일몰 이후에 파크 골프장 이용을 금지하고 있으나 실제 야간에 이용하는 경우가 다반사라는 언론 보도 역시 있습니다. 넷째, 추가적인 교통 혼잡과 불법 주차 등에 대한 우려 역시 큽니다. 특히 대회 등을 개최할 경우에 여러 가지 교통 혼잡과 불법 주차난이 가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크 골프는 특성상 일 개 홀에 최대 네 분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십팔 홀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최대 칠십이 명이 동시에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해당 지역을 기존에 추진했던 방식, 즉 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발표했던 방식으로 어, 숲을 중심으로 하고 전 연령대가 사용 가능한 방식으로 해당 부지를 개발한다면 훨씬 더 많은 주민들이 해당 부지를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파크 골프장은 동절기에 삼 개월 이상 폐쇄하고 소음 방지 및 조명시설이 없기 때문에 야간 시간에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해당 부지의 경우에는 산사태 우려가 있기 때문에 또 장마 기간을 전후로 해서 사용이 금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사용 가능한 기간과 시간 역시 상당히 제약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근 아파트 단지 주민들은 파크 골프장에 들어서는 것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상당수 반대하고 있습니다. 길 건너편적인 어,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입주자 대표는 자체 설문한 결과 팔십칠 퍼센트가 파크 골프장에 반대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본 의원이 그 개포 일, 이, 사동 통장님들에게 문의했을 때에도 상당수가 그, 어, 파크 골프장보다는 기존 공원 방식의 개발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강남구의 많은 어르신분들께서 파크 골프장을 희망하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강남구에서는 이십사 년에 세곡동에 스물일곱 개 홀 규모의 탄천 파크 골프장을 개장했습니다. 또한 어, 이십사 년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청장 역시 한강변 파크 골프장 조성을 위한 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골프과학기술대학교 골프코스 매니지먼트의 장석우 교수가 발표한, 어, 그런 논문 자료에 의하면은 어, 이십사 년에 전국에 삼백구십팔 개의 파크 골프장이 있고, 어, 육십삼 점 육 퍼센트가 강옆이나 하천가에 있습니다. 자, 이런 걸 봤을 때 강변과 하천, 어, 가, 강변과 하천변에 위치한 파크 골프장의 잔디 관리에 사용하는 황화 비료 역시도 하천 건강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이런 여러 가지 사례를 참고해서 향후에 파크 골프장을 증설해 나가야 할 것이고 대모산 힐링 공원을 조성할 때 참고해야만 할 것입니다. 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